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단은 EXO-L 축하 영상 3탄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일단 우리 EXO-L 이번 코코밥 신곡 괜찮게 들으셨나요? 제 뒷머리도 괜찮게 보시진 않았겠죠? 아무튼 일단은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시간초가 없는 관계로 이게 지금 폭탄이
잘랐어.
패스!
터지고 있는 패스 패스.
그만.
자, 카이나 패스.
패스!
자, 세훈이 됐으니까 패스.
패스!
자, 수고.
사랑해, 사랑해.
아우!
잠깐.
항상 지금처럼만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3살을 매겼는데 3살보다 이제 300살 그리고 앞으로 3000,
패스!
아, 패스, 패스. 아까 한 말.
네.
네. 우리 애들 3년 동안 너무 고마웠고 앞으로도 행복해.
오케이, 그만, 패스!
네.
엑소의 3살이지?
그리고 앞으로도 3년뿐만이 아니고 3살 그리고 30살, 300살 그리고 3000살, 3만살, 3억살,
우린 5살이다. 오빠라 불러.
나 불러.
3조살, 그리고 백막살, 그리고 역막살, 그리고 개막살.
여러분, 감사합니다.
애들
진짜 사랑한다.
끝이야.